뭐 먹긴 애매한데?
불꽃놀이 한번 해보지.
치즈나 좀 가져올까? 이 위치 왜 이러니? 자, 일단 파밍합시다.
주의해. 나쁜 녀석이 가까이 내렸어. 멋진 착지였어.
너 혹시 나랑 같은 거 챙겨가려니?
이 무기 참 마음에 들어. 특히 지금은 강화된 상태라 더더욱.
그럴 수도 있긴 해요. 자, 맞아, 파밍합시다. 올라오면 될 것 같은데?
아주 멋진데?
빵갈의 알터라. 빵갈의 알터. 나쁘진 않아요.
고마워, 자기. 유트? 고맙다고 해야지.
이러면 차라리 로터스 라인으로 갈 생각 한번 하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교전을 하라고 준 위치라 애매합니다. 위치가 진짜 너무 안 좋아요. 이렇게는 악착같이 교전하라는 위치라서. 그나마 로터스?
여기 백팩이야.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다.
레벨 2. 여기 샷건.
레벨 3.
유트랑 나한테 욕이 나겠어.
좀 보러 갑시다.
무기가 근사해 보이고.
링이 축소됩니다.
이미 다음 링에 들어와 있네.
약탄은 먹어주고요.
재미 좀 있겠는걸?
여기 에너지 탄창이 있어. 레벨 2.
근처 없어? 젤리가? 젤리가 없네요?
저쪽이 좋겠어.
무조건 진짜 교전하라고 위치를 너무 억까해버렸는데? 그래도 갈 수밖에 없네요.
하늘을 봐.
갑시다.
케어 패키지다.
어쩔 수 없다.
퇴각을 실행하는 중이야. 멋진 착지였어.
사람이 역시? 모르겠네.
일단 이거 먹어주고.
업그레이드를 선택했어, 친구들.
방갈 친구 총 맞고 있네요. 어디서 맞는지 핑 쳐주면 좋을 텐데.
이쪽에 난동꾼이야.
얘는 찔러주면 되거든요. 코스틱은 잡으면 베스트.
표적 처치 완료.
오케이.
난동꾼을 처치했다.
잘 쏘네요. 상대도 알터가 있어가지고
적에 걸렸어. 이쪽에 적이다.
재장전 중. 표적 처치.
그러면 이득이긴 합니다. 하나가 이제 알터인데 궁을 어디 설치해놨으려나? 반대편에 설치했을 확률이 높아요. 그런데 뭐야?
적 쉴드를 부쉈어.
깜짝이야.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적 분대원 모두를 강제 탈락시켰어.
나쁘지 않은데?
<laughs> 너 왜 거기서 나와?
실드 충전 중.
진짜 놀랐거든요 방금. 왜 내 앞에서 나오고 그래?
여긴 레이저 사이트야.
빠진 줄 알았는데 빠지지 않았네요. 왜 안 뺐지? 신기한 친구일세.
저기 조사 beacon이다.
네, 조사 비컨 사용하고 갑시다.
저기 조사 beacon이다.
저 어차피 업그레이드 해야 되거든요.
멋진 착지였어.
저는 트리플 테이크 업그레이드 여기 있네요. 아니, 트리플 테이크보다는 하복이 맞겠다.
이 무기는 강화됐어. 과학의 위협이라 할 수 있지.
하복은 사실 없었을 수 있지만 하복은 만들면 진짜 강해져가지고 하복이 맞는 것 같네요. 이거 나 좀 찍어달라 했는데 안 찍어주나?
저쪽으로 가보자. 저기 조사 beacon. 여기 쉴드 배터리야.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여기 레이저 사이트야. 레벨 3.
조사 비컨 찍어줄 것 같죠, 느낌이?
이제 시작해볼까? 적들이 수몽
좋아요. 10명 찍혔는데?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오, 타구.
공허 넥서스 통과하는 중.
공허 넥서스 사용 중.
하나짜리, 하나짜리, 둘짜리가 있네요. 애들.
친구들 저쪽으로 가보자.
요거 힐러 보러 갑시다.
저 멋진 착지였어.
이제 나올 것 같거든요.
새로운 킬 리더다. 오만이 앞장서면 치욕이 뒤따르는 법이지.
이쪽으로 가야겠어.
링에 들어오지 않은 팀원이 있어. 일부러 그러는 거야?
친구들, 복지기가 궤도에 진입했어.
위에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 안에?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다 말았단 말이야?
게이지 꺼내는 중.
애매합니다. 어디로 갔는지.
링이 가까이 있어. 1분이면 돼. 저기 케어 패키지다.
도전을 본 건데
표적 발견.
날라갔네요. 한 팀. 두 팀이거든요. 댐에.
게이지 꺼내는 중.
이러면 그냥 댐으로 갑시다. 댐으로 가서
저쪽이 좋겠어. 저기 조사 비컨이다.
곳을 찾았어. 맵을 확인해.
되게 애매해졌네요. 쫓기고 있는 것 같고 얘들 교전 보는 걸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기 점프 타워야. 수직 리프트는 항상 옳지.
세 팀이거든요.
저기 점프 타워야. 친구들, 저쪽으로 가보자.
세 팀인데 왼쪽에 애가 두 명이었고
저쪽이 좋겠어.
찍고 이동한대요.
알아들어.
친구들, 저쪽으로 가보자. 멋진 착지였어.
우린 이미 다음 링 안에 들어와 있어.
우리 궤도를 이쪽으로 두자고.
찍고 가자 이거.
엄호를 부탁한다.
뭐 날라왔는데?
공허 넥서스 통과하는 중.
표적을 찾았다. 맵을 봐.
케어 패키지가 착륙한다. 보통은 희귀 장비가 들어있던데.
고마워, 점프젯. 돌머리 하나 발견.
Hiding 중인 것 같거든요. 얘를 정리를 하면 그게 좋고 여기 안에 숨어있는 것 같아요.
우리 궤도에 바보 하나.
여기 아닐 수밖에 없는데?
이쪽으로 가볼까?
알았다. 게이트 여는 중.
안, 애가 안 올라가진다고요? 음. <laughs>
장전 중. 회복 중.
안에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저기 있어.
멋진 착지였어. 오케이.
어디 간 거지?
저기 돌머리 하나.
적 쉴드를 부쉈어. 또 다른 분대가 놀러 왔네. 실드 충전 중. 저쪽에 적이 있다.
저기 돌머리 하나. 우리 궤도를
연기 좀 뽑아주지.
이거 먹고 있읍시다.
여길 방어하자.
이러면 어쩔 수 없다.
다들 링 아니네. 좋아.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복제기가 온다.
배가 준비됐어.
총 맞고 있다.
위치, 씨, 이건 변수인데?
따라규트가 쓰러졌어.
게이트 여는 중. 버텨봐. 회복시켜주지.
이거 방금 머리 맞은 거는 사고긴 해요.
쉴드 셀이다. 여기 공원 엑소스가 있다.
공허 넥서스로 지금 으로 뛰어오르고 싶은 사람?
공원 엑소스.
따라위트가 쓰러졌어.
저기 케어 패키지가 있다.
저 공허 넥서스를 쓰는 게 좋겠어.
아니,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아, 오늘 죽으면 안 돼요.
이게 이렇게 머리를 맞.
아들한테 돌아가야죠.
아, 롱보 머리는 어쩔 수 없죠. 가비요. 상이 이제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먹으면 없거든요.
회복 중.
열받네.
저쪽에 멍청이 하나 발견. 링이 축소됩니다. 킬 리더 제거.
아, 롱보가
너무 훌륭한걸? 최고 레벨이 됐어.
이미 다음 링에 들어와 있네.
기쁘지?
강화된 거에 맞았구나.
이거 재미 좀 있겠는걸?
그러면 맞을만하다.
저기 케어 패키지다.
가비요.
이동 중. 발각됐다.
근데 이게 사람이 한 명 있을 건데 여기. 이렇게 두 명짜리 있을 거란 말이죠.
저길 공격해.
군대 수가 절반으로 줄었네.
고마워, 점프젯.
아웃.
여기 데스박스다.
놈들의 세상을 끝장내주자.
끝난 거야 여기? 아니 끝이 났구나. 대빵 먹고 이동합시다. 그리고 소리 나는데?
이런, 이미 다음 링 안에 들어와 있네.
무한탕이 나가.
복제기가 내려온다.
여기 증폭기가 있어.
이러면 텔 버리고 칼을 씁시다.
파워 부스터다.
이게 맞을 것 같아.
여기 에너지 탄창이 있어. 레벨 3.
중간에 사람 있고.
이쪽에 난동꾼 하나.
여기 반통이야.
공격받고 있어. 들어와. 고통 없이 보내줄게.
적 쉴드를 부쉈어.
여기서 안 보이고.
장전 중.
알론.
이쪽에 적이다.
크레이버 우리? 좋은데요?
적 쉴드가 깨졌어. 적에게 사격 중.
저기 바보 하나 있다.
위치가 좋은 편이 아니라
공격받고 있어. 또 다른 군대가 불난 집에 기름을 붓고 있어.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셀 하나 먹읍시다. 좀만 딜 더 넣으면 되는데. 어?
바보 발견.
이거 쳐다본다. 와우. 센티널 머리 맞으면 좀 따끔하긴 해요.
장전 중.
여기 색각 나올 거라 천천히.
저기 적이다.
망한테는 밀고 싶긴 한데 다리에 단팀 있어서
총 쏘는 중.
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우리 궤도방 나쁜 놈 하나.
가비요. 중거리를 하고 쓰려니까 총알이 좀 부족하긴 하다.
여기에 스나이퍼 개머리판이 있어. 골드 티어야. 여기 에너지 탄창이 있어. 레벨 3.
잘 안 나오나? 거리?
여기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잠깐 치료 중이야. 적 발견!
그래.
살살살 가봐도 될 것 같은데.
퇴각 계획의 실행 준비를 마쳤어. 저쪽에 적이다.
친구들, 다른 분대가 끼어들었어.
공격받고 있어.
총 맞고 있다.
조심해라. 싱어가 온다.
실드 다른 분대가 끼어들었어.
적 쉴드를 부쉈어.
이 지점을 보고 있을게.
링이 가깝네. 아직 1분은 더 달릴 수 있겠어.
밑에 내 때문에 못 가겠네. 애매하네.
저쪽이다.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보이나봐.
테르밋 쉴드를 파괴했다.
아니 이게 안 맞아요?
링이 바로 앞이야, 친구들. 여유 시간이 45초 남았어.
이게 왜 안 맞냐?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아래를 걷어내면 제일 좋긴 한데 밀어버리면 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여의치가 않네요.
링은 가까운 데 있고 시간은 30초 남았어.
실드가 필요해.
좀 줄 수 있니?
고맙다, 친구.
그러면 총을 좀 아낍시다. 얘들을 잡아야 돼. 정리를 해야 돼.
저쪽에 적이다.
이동 중. 여기 발각된다.
총 맞고 있다. 실드 충전 중. 고맙다.
밑에들을 정리를 해야 돼요.
링이요. 저기다. 여기야. 또 다른 분대다. 우릴 포위하려고 한다.
내 특이점을 보고 싶어? 수류탄 날린다. 적들을 쓰러뜨렸다.
발각된다.
난
나의 아름다운
통제시켜주마.
이젠 없구나.
그렇지 않아?
쉴드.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이 근처에 착륙했어. 비극적인 결말을 자초한.
여기 돌머리 하나.
아리를 그냥 당장 써야겠는데?
여길 공격해.
무한타냐? 탄 다 버리고.
한 군데만 남았어.
아무데나 나왔다는데? 던질 거 챙겨주고.
내 지도에 보병을 요청한다.
얼팀 챙겨둘게요.
사격 개시.
저쪽에 적이다.
라스트 라스트.
공격받고 있어. 이동 중.
착각이 안 좋아서 이거 착각 벌려줘야 되거든요?
링이 바로 앞이야, 친구들. 여유 시간은 45초 남았어.
좁게 먹고 있으면 위험할 거라.
쉴드를 파괴했다.
이러면 할만하다.
잡았다. 이쪽이다.
수류탄 투척.
힘들어하지 마. 내가 띄워줄게. 스타.
링이 멀지 않아. 30초 남았다. 수류탄 투척.
멋진 착. 적 실드를 부쉈어.
연기 좀 뿜어주지.
실드 충전 중.
살리긴 한 것 같은데?
하나.
가가지고.
나 당했어.
난동꾼을 처치해.
여기 적이야.
날 쏘고 있어. 고마워, 정제.
네가 킬리더야.
실드를 부쉈어.
마음에 들어?
그러면 되겠죠? 응? 엘리.
링이 닫힌다.
그지?
이제 뭘 어쩌겠어.
그지? 좋았네요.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짜잔. 아, 근데 확실히 솔랭이 도파민이 좋긴 하다.